역사는 시간과 공간의 틈새에서 살다간 사람들의 흔적을 모아놓은 보물창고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대구에는 어떤 보물창고가 있는지 대구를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알리고 싶은 김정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장 먼저 자랑하고 싶은 것은 제 뒤로 보이는 스위츠 주택입니다. 스위츠 챔니스 블레어라는 100년 전에 파란 눈의 이방인들, 머리카락은 노란 분들이 이 대구에 오셨어요. 그럼 이분들이 왜 오셨느냐? 개신교를 우리에게 알리고 최초의 남자 학교, 최초의 여자 학교, 최초의 서양식 병원, 이런 것들을 짓기 위해서 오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분들과 우리가 처음에 만나면 여러분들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낯설었겠죠. 우리 보고 낯설어하지 말라는 그 의미에서 기와를 얹어서 집을 지었답니다. 근데 그때 대구 사람들이 너무 신기했겠죠. 우리는 초가집이나 기와집에 살던 이런 시절에 지하가 있고 지상 2층 집을 지었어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집 위에 집을 지으면 이 집이 무너져 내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던 시절에 2층 양옥집을 지었답니다. 이게 100년이 지난 지금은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구의 보물창고를 소개한다 그랬죠? 여기에는 20채 이상의 문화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20명 이상의 중고등학교 교과서에서 만났던 이런 멋진 인물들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곳에서 만약에 데이트를 하신다면 이 좋은 공간에 땅은 기본적으로 명당이고 훌륭한 인물들, 멋진 건축물들 만나볼 수 있는 좋은 언덕, 바로 여기를 저희들이 대구의 청라언덕, 대구의 몽마르트 언덕이라고 부르는 멋진 장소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곳을 한번 와보신다면 와우 하고 환호를 지를 수 있는 이런 장소가 대구의 청라언덕입니다. 이곳은 외국인들이 잠들어 있는 은혜의 정원입니다. 서울에 양화진이 있다면 대구에는 은혜의 정원이 있습니다. 100년 전 대구의 모습은, 우리 조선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고요한 아침의 나라가 아니고 그분들에게는 은둔의 나라였습니다. 아무런 정보가 없이 이 땅에 왔었는데 이분들이 그 모든 걸 다 감수를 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사역을 잘 전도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분들이 최초라는 걸 다 남긴 장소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분들이 돌아가실 때는 나는 이곳에 묻히고 싶다 해서 바로 묻힌 장소가 은혜의 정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곳에서 가장 먼저 돌아가신 분이 바로 제일 안쪽에 있는 넬리 딕입니다.
대구에도 아담스 선교사 가문이 가장 명문 가문이었어요. 서울에는 우리가 언더우드 가문, 평양에는 마펫 선교사 가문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 아담스 선교사의 부인이 2살 된 아들 에드워드를 데리고 남편을 따라서 이곳에 왔습니다. 근데 둘째 아들을 낳고 셋째 아들을 낳고 넷째 아들을 낳을 때 유산이 되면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분이 데리고 왔던 이 2살 된 아들 에드워드가 쑥쑥 자라서 1954년에 최초의 남자학교 계성, 최초의 여자학교 신명의 한자식을 따서 계명대학교를 탄생을 시킵니다. 자, 우리에게 과학과 물리, 서양의학을 가져다 주시고 서양음악을 가져다 주신 이분들이 묻혀져 있는 이곳이 바로 은혜의 정원입니다. 괜히 숙연해지는 기분이 드는 것도 사실이죠. 도심 한복판에서 만날 수 있는 외국인 묘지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은혜의 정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대구를 방문하신다면 붉은 벽돌의 건축물을 찾아서 떠나는 여행은 어떨까요? 바로 여기도 1933년 건물 유형문화재 30호 제일교회 역사관이 있습니다. 붉은 벽돌의 건축물을 만난다면 여기도 100년 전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100점이에요. 제일교회 역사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교회 역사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100년 전 건축물인 만큼 100년 전의 흑백 사진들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최초로 이 영남 지역에 오신 분이 바로 베어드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세 번째 방문 때 이 땅에 땅을 사서 최초의 예배당과 학교 그리고 병원까지 처음에 시작했던 장소가 바로 여기기도 합니다. 지금은 역사관으로 문을 열고 있고, 이분은 대구에서 선교활동을 한 다음에 서울로 가셨다가 평양으로 가셔서 1897년 우리나라 최초의 대학인 평양의 숭실대학을 만드신 분이 바로 이 베어드 선교사님이시기도 합니다. 이 전시관 안에는 많은 성경책들이 또 이렇게 있고, 그 당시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렸던 그런 우리가 시련과 성장기를 함께 볼 수 있는 역사관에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도 성스러운 공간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일교회 역사관이었습니다.